네, 문화의 힘이 크죠. 문화가 이 바쁜 현대인들을 치유하기도 하고 또 문화가 산업으로서의 역량도 큰데요. 서울시는 지난 오월에 이천십오 음악산업 디렉토리 북이라는 책을 발간했습니다. 음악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정보를 서로 나누고 또 어떻게 협업할까 이런 도움을 주기 위한 거고요. 뭔가 이렇게 기록해서 남긴다는 게 우리 문화, 문화인들에게 도움이 되는데요. 한류의 중심에 서 있는 아이돌 문화를 분석하고 이런 걸 또 기록으로 어, 남기는 분들이 있어요. 최첨단 아이돌 문화 이야기, 예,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웹진 아이돌로지의 미묘 편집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웹진이란 것도 뭐 젊은 분들은 아시지만 웹진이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아이돌로지도 어렵고 편집장님 성함도 미묘고 <laughs> 미묘합니다.
네.
본명은 아니신 거죠?
예, 필명입니다.
네, 필명이십니다. 그럼 이 아이돌로지라는 웹진 매거진은 에, 어떤 건지 소개 좀 먼저 해주십시오. 네.
네, 아이돌로지는 어, 아이돌 음악 비평 전문 웹진이고요.
예.
어, 기존의 연예 매체들이 아이돌 음악을 사실 비평적으로 그렇게 깊이 있게 다루는 곳은 아니고요.
예.
그리고 음악 비평 매체들도 아이돌 음악 약간 뭐 시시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해서 그런 부분을 이제 아이돌로지에서 좀 아이돌 음악을 집중적으로 깊이 있게 비평적으로 접근을 해보자라는 그런 취지의 인터넷 잡지입니다.
네. 예. 네. 우리 미묘 편집장님을 포함해서 어, 열 분, 십여 분이 함께 제작을 하고 계시다고 보고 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어, 기존의 대중문화를 다루는 뭐 영화나 뭐 음악이나 여러 가지 그, 어, 비평 평론가도 계시고 뭐 잡지들도 많은데 이렇게 아이돌들을 대상으로 한 특별한 영역의 인터넷 잡지 웹진을 만들어 보자 그런 생각은 어디서 출발하신 걸까요?
네. 아, 제가 이제 대중음악 비평가로서 조금 작업을 하다가 이제 그렇게 하게 됐는데요.
예.
어, 조금 전에 뭐 말씀을 드렸지만 아이돌 음악 비평이라는 게 약간은 빈자리의 성격이 있습니다.
예.
굉장히 아이돌들이 어, 음악적으로도 또 콘텐츠로서 굉장히 좋은 결과물들을 계속해서 내고 있는데 이런 거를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곳이 한 군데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고요.
네.
또, 어, 어떤 분이 그러시는데 요새 사실 대중음악을 들을 때 그냥 음원 차트에서 이렇게 히트곡들 위주로 이렇게 흘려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에 비해서 아이돌 팬들은 이 음악을 정말 소중하게 이렇게 사랑하면서 듣는 그런 사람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죠.
음. 사실 충성도가 있죠, 굉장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렇다면 비평적으로도 거기에 어떤 수준이 맞게 이렇게 가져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네. 이천십사 년에 시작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올해가 이제 삼 년 차인데요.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아이돌 문화, 아이돌의 음악은 보통 선입견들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어, 수준이 높지 않다.
네.
뭐 그냥, 어, 그때 시대만을 반영하고 날아가 버리는 휘발성이 있다. 아이돌 그룹들이 만들어진 혹은 상업적이다.
네.
이런 비판들이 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편집장님이나 이, 에, 지금 같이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이돌 문화도 시간이 되면 우리의 문화유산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이시라면서요.
네.
그 근거 좀 들어볼까요? 예.
아, <clears throat> 뭐 사실상 지금 이미 우리 시대의 문화유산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예.
어, 구십 년대 말에 아이돌 음악이 처음 생겨날 때부터 약간 십 대 문화로서 기성 문화와는 차별화를 많이 이루는 방향으로 진행이 됐었고요.
네.
그리고, 어, 그 지금 굉장히 뭐 상업적이라든지 이런 비판들도 많이 있지만 사-, 사실은 대중음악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상업적인 컬러를 띠면서 이렇게 흘러가 버리는 그런 성향들이 있, 있게 마련이거든요.
네.
그리고 아이돌 음악이 지금 우리 사회의 욕망과 또 도덕 기준 같은 것들을 굉장히 민감하게 반영을 하고 있는 것들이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휘발되게 그냥 놔두지 말고 기록으로 좀 남겨서, 어, 충분히, 어, 많이 연구하고 또 기록하고 그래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돌 문화를 분석하고 비평하고 또 기록 작업을 하시는, 그러니까 소위 이제 블루오션이군요. 소위 아이돌이라고 하는 게 십 대 때만 반짝하고 지나가면 이십, 삼십 대는 잊혀져야 되는데, 뭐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팬들도 자기가 십 대일 때 그 그룹들을 아직도 그렇게 좋아하고, 뭐, 어, 이, 또 공연하게 되면 가고 말이죠.
그렇죠. 네.
그런 그 음악의 작품의 유통기한, 어, 유효기간이 꽤 긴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지금은 사실상 십 대 문화라기보다는 이십, 삼십 대, 뭐 사십 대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좀 광범위한 일반 대중문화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예. 네. 예. 지난해에는 이 이천십오 아이돌 연감이라는 이런 그 책자를 또 제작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예.
손에 딱 들어오는 이런 책자인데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예, 어떤 목적으로, 어떤 목적, 뭐 수익을 위해서 만든 책 같지는 않아 보이기도 하는데, 예.
예, 놀랍게도 수익을 노리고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뭐 아주 큰 돈이 벌릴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저희가 연감이라는 작업을 계속해서 해보고 싶어서 이게 시장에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을까를 약간 타진해보는 그런 시험적인 의미도 담아서 만들어 봤고요.
예. 네, 예. 예. 네.
일단 책 안에는 이천십오 년에 발매된 아이돌 음반 사백이십육 장의 목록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분석한 이천십오 년의 아이돌 경향성, 뭐 여성 팬들의 입김이 굉장히 강해졌다든지 아이돌들이 댄스 음악 말고도 락이나 힙합이나 발라드 쪽으로도 굉장히 넓게 진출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분-, 대한 분석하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데뷔한 아이돌이 한 삼백사십 명 정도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뭐 어떤 경로로 데뷔를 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통계 자료로 좀 재밌게 볼 수 있도록 인포그래픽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목적으로 수입이 좀 올랐습니까?
아, 지금 손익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예. 아니, 아이돌 연감인데 표지를 좀 아주 알록달록하게 하고 저 아이돌 사진도 좀 넣으시지 너무 이렇게 좀 traditional하게 만드신 거 아니에요?
네.
네.
약간 자료집 성격을, 네, 그렇게 그런 느낌으로 좀 만들고 싶었어요.
예.
아무래도 뭐 인터넷에서 뭐 사백이십육 장 음반 목록 보라고 하면 그거 누가 보겠습니까?
예. 그런 기록도 찾기 어렵겠죠.
<laughs> 그렇죠. 근데 사실 이렇게 손에 쥐고서 이렇게 넘겨, 넘겨보다 보면 어, 뭐 이런 아이돌도 있어, 이런 아이돌도 있어 하다가 어, 소녀시대 나왔구나, 오, 방탄소년단 나왔구나, 이렇게 그런 식으로 보게 되는 또, 또 다른 재미가 또 있고요.
예. 음. 네. 네. 예.
어, 손에 쥐고 소장하면서 자료집으로서 간직하는 그런 의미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앞서 뭐 수익을 목적으로 만드셨다는 얘기는 그 여러 이유 가운데 에, 적은 하나일 거고요.
예.
네, 그러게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이 페이퍼 잡지를 만드시는 분들이 인터넷을 만들긴 하는데 인터넷에 웹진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책자를 만드는 것도 또 흥미로운 작업이고 나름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책자를 만드시고 또, 어, 주변의 반응이나 좀 뭐 에피소드도 좀 있습니까?
네.
네.
어, 우선 연감이라는 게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놀랍다는 그런 반응을.
그것도 아이돌 연감이, 예.
그렇죠. 근데 사실 <laughs> 그렇죠.
칠공팔공도 아니고, 예.
네, 사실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아이돌 음반이 뭐가 나오고 있는지 뭐 찾아보려고 하면은 찾을 수 있는 목록이 없습니다.
예. 예.
따로 없어서 이제 저희가 지나간 거라고는 해도 이천십오 년에는 이런 음반들이 나왔다 이렇게 좀 목록으로 만들어 보고 싶었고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음반 목록은 저희가 하나하나 손으로 다 찾아서 <laughs> 네, 음원 사이트 같은 거 뒤지면서 이렇게 다 수집을 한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어, 신인 통계 자료들이 있는데 기획사들에 다 전화를 돌려갖고 그렇게 수집을 한 자료인데요.
예.
뭐,
자료 잘 도와줍니까?
아, 그 <laughs> 일단은 아이돌이 나왔는데 한 반년 뒤인데 벌써 기획사가 없어진 것도 있고요.
<laughs> 네. 네. 어, 그럴 수 있겠죠.
좀 작은 기획사들은 네, 그런 경우들이 있고, 또 특히 뭐 남자 아이돌의 키라든지 이런 거 상당히 민감한 자료다 보니까 잘 안 주려고 하시는 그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또 뭐 출신지라든지 뭐 때로는 나이도 민감할 수 있죠.
예. 예.
<laughs> 그래서 뭐 약간 처음에는 이제 설득하는 과정이 약간 힘들었는데요. 뭐 개개인 신상 이렇게 공개하려는 게 아니라 뭐 삼백 몇십 명에 대한 통계일 뿐입니다.
음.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모쪼록 그렇게 다음 호 작업할 때는 좀 <laughs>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고 싶네요.
네. 정말 이제, 에, 기록에 남기는 의미 있는 작업들을 이천십오 년에 하셨고 또 뭐, 어, 매년 하실지 격년하실지 모르겠으나 작업들이 계속 이루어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아이돌 공연도 실제 자주 가시겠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공연을 많이 보러 가는 편은 아니긴 한데요.
예, 그래도 그, 네, 비평 평론 하시려면, 네.
저희 동료들이, 예, 많이들 보러 가죠. 그렇죠. 저는 좀 음반 쪽에 더 집중하는 편이기는 한데요.
네. 아, 예.
근데 그래도 기회 될 때마다 조금씩 보러 다니고 있죠.
적응이 안 돼서 안 가시는 건 아닌가요?
<laughs> 그렇다기보다는요.
<laughs> 네.
네, 저는 음반이 좋더라고요. <laughs>
그 아이돌 문화 한번 정리해 주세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전처럼 그냥 뭐 십 대들이 지나가는 열광하고 그런 것이 아닌 재평가를 받고 있고 그런 일환으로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아이돌 문화가 이제 우리 사회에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또 우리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가.
음.
편집장님 생각하시는 아이돌 음악의 평가, 위치?
음.
예.
네, 지금 한 이천칠 년경부터 해서 아이돌 음악의 퀄리티는 굉장히 비약적으로 높아졌고요.
예.
뭐 요새 예능 같은 데서 많이들 보시겠습니다만은 뭐 아이돌 하고 있는 분들이 노래나 춤 실력 같은 것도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이고요.
네.
뭐 일단은 재능이 있는 분들을 데려다가 뭐 제대로 트레이닝을 하고 그런, 그렇다 보니까요. 어, 그렇기도 하고 또 지금 아이돌이라는 게 뭐 음악은 별로 시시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어떤 독자적인 문법을 나름대로 갖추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고요.
네.
또, 어, 우리가 영화를 볼 때 뭐 스토리가 재미없다고 해서 그 영화를 꼭 좋아할 수 없는 건 아니잖아요. 뭐 미술이 좋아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매력적인 캐릭터가 나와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아이돌 음악이라는 것도 그렇게 음악을 중심에 놓고 안무라든지 스토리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종합되어 있는 그런 종합예술로서 하나의 장르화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양한 그런 분야에서 이렇게 문화도 그렇고 조명을 하고 노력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앞서, 어, 요 프로그램, 어, 코너 시작하면서 서울시에서, 어, 발간한 이천십오 음악산업 디렉토리북 얘기를 했는데요. 어, 물론 이제 뭐 이 음악산업 디렉토리라는 것에 아이돌의 내용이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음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뭔가 남기는 기록 작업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뭐 또 서울시도 어떻게 평가하세요?
어, 저도 그 책 굉장히 좋게 봤는데요.
네.
어, 우선 뭐 공연장이라든지, 어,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자재가 있는지 이런 사항까지 포함이 돼 있고, 또, 어, 단체의 경우에는 어떠한 단체인지 그런 내용들이 잘 돼 있어서 뭐 실용적인 목적으로도 예를 들어서 뭐 잘 모르는 사람이 뭔가 음악 산업이랑 같이 일을 해보고 싶을 때 그럴 때 참고하기에 좋은 그런 자료라고 생각하고요.
예. 음. 예. 예.
또, 어, 음악, 대중음악이라는 게 약간은 공동체 같은 그런 성격이 어느 정도는 있어서 뭐 아름아름으로 알아서 하고 뭐 유-, 네, 좀, 네, 좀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사실 대중음악에서는 미덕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게요. 그런 경우 많죠. 네.
그렇지만 혹시라도 이렇게 약간 고인물이 될 수 있을 때 그런 때 이제 그런 외부적으로 손을 뻗칠 수 있는 그런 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예.
또 우리 대중문화의 상당 부분들이 좀 기록이 남지 않고 잘 휘발되는 경향이 있어서요.
예.
뭐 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일을 벌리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기록으로 남겨서 약간 이천십오 년에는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스냅샷으로 그렇게 기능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기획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예. 그렇군요. 그 버금가는 기록물을 또 하나 이렇게 남기셨고, <laughs> 예. 예술이나 문화 또 대중문화를 위해서 뭐 정부도 그렇고 이렇게 서울시 같은 지자체 단에서 여러 노력들을 하고 있잖아요. 물론 뭐 예술인들은 여전히 어려우시겠습니다만 <laughs> 관련해서 어떤 부분들을 좀 지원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플랫폼 창동 육십일이라는 창동에 위치한 곳을 한번 갔었는데요.
예. 예.
거기가 공연장 겸 음악가 residency로 이렇게 이루어졌거든요.
네.
그래서 신대철 씨 같은 분들이 거기 residency로 계시면서 작업도 하시고 공연 기획도 하시고 뭐 그런 식의 어, 공간인데요.
네.
저는 거기가 굉장히 좋게 느껴졌던 게 시설 자체도 굉장히 좋은 곳일 뿐더러 어, 보통 지자체나 정부에서 음악가들을 지원하겠다고 하면은 뭐 돈을 준다든지 뭐 생계에 도움을 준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약간 도, 뭔가 이 어려운 분들을 도와줘야겠다는 그런 느낌으로 접근하기가 되게 쉬운데 여기는 음악가들하고 정부가, 그러니까 지자체가 같이 뭔가 일을 해보겠다라는 그런 어프로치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좋게 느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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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지금 우리가 아이돌 문화, 대중문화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그 독특한 분야를 또 다른 분들과 함께, 예, 웹진을 구성해서 가고 있고 평론도 하고 계신데, 미묘 편집장님은 제가 이제 기사를 좀 찾아보려고 왔는데 잘 드러나시지 않는 그런 <laughs> 성격이던데요. 사진, 예?
그렇군요. <laughs> 이게 검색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에, 그러니까요. 뭐 이제 그 필명도 그러시고 보통 이제 잘 찍은 사진을 넣는데 캐릭터를 집어넣으시고 그런데 보니까 미묘 편집장님이 에, 또 많은 분들이 존경하는 그 문익환 목사님이 할아버지시네요.
네. 예.
손자시고, 예. 어머님은 성남문화재단 대표이사 문학에 계시고, 그러면은, 어, 배우 문성근 씨는, 어, 삼촌, 아, 그렇게 되시는 거죠.
예. 네, 저희 작은 아버님 되십니다. 네.
예. 근데 뭐 문화적인 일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좀, 음, 독특한, 어, 그 잘 하지 않는 작업들을 하고 계시는 거에 대해서는 가족들은 뭐라 그러세요?
네. 아, 뭐 저희 집안 분위기 자체는 이렇게 뭐 그냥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라 이렇게.
네. 예. 디스하는 분위기는 아니군요, 집안이.
아, 네. <laughs> 좀 방임하는 그런 분위기라서요.
예.
어렸을 때부터 약간 뭐 그렇게 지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아이돌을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laughs> 이렇게 부르는데요.
예.
그렇다 보니까 집안 분위기하고 약간 뭐 다른 그런 구석이 있기는 하죠.
근데 네, 얼마 전에 이제 저희 가족 채팅방에서 집안 어르신께서 돈 안 되는 글 쓰는 게 참 훌륭하다 <laughs> 이렇게 칭찬을 해주셨는데, 네, 앞으로는 네, 집안의 걱정거리, 부끄러움이 되도록 <laughs> 노력하고 있네요.
네. 예. 예. <laughs> 부끄러움거리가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해야 되는데 집안 입장 그러니까 너 참 이상한 짓 하는 게 참 기특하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그래요.
네.
정리를 좀 해야겠는데요. 예, 우리 이 대중문화 또 아이돌 문화가 어, 이렇게 경쟁력을 잡고 가기 위해서 어, 어떤 것들을 우리가 고민해야 될까요? 마지막 방향성 짧게 좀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네, 지금까지는 어, 어디까지나 상업성 논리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루어왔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하던 것처럼 잘 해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네.
어, 다만 요즘 들어서 이제 특히 해외 팬들이 많아지고 또 국내적으로도 뭐 우리 사회가 약간 외면하고 넘어갔었던 그런 뭐 성소수자라든지 뭐 여성 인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신경을 써, 쓴다면 어, 해외 팬들에게도 훨씬 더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뭐 아이돌 문화에 익숙한 그런 세대는 아닌데요. 아이돌 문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네요. 웹진 아이돌로지를 함께 만들고 계신 미묘 편집장님 오늘 말씀 나눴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